어제 저녁에 비가 왔습니다. 어제 비가 왔고 공기가 아주 싸늘했습니다. 거리에는 비가 내려서 젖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눈에 들어온 장면이 하나가 있었는데 부부들이, 가족들이, 연인들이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손을 잡고 걷는 사람들은 젊은 부부만, 연인들만 손을 잡고 걸었습니다. 부부로 살아온 시간들이 길어지면, 세월이 흐르고 익숙해지면, 너무 가까워지면 손을 놓는 것 같습니다. 사랑은 멀어져 가는 게 아니라 익숙해지면 식는 거구나. 멀어져서 식어가는 게 아니라 익숙해지니까 식는 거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 장면을 보면서 제 마음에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손을 놓은 적은 없는가? 신앙생활 50년 넘게 해오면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나도 익숙해져서 기도생활, 예배생활, 혹시 내 마음에 주님의 손을 놓은 적은 없었을까? 익숙함이 우리 열정을 식게 만드는 겁니다. 사명과 일상이 뒤섞여버리는 이런 삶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송탄교회를 생각하면 가슴이 뜨겁습니다. 이번 함성 2025를 진행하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이 공사가 끝나고 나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생각하면 가슴이 뭉클해집니다. 우리가 함께 울고 또 우리가 함께 웃고 또 피도 흘리고 땀도 흘렸습니다. 그리고 이 교회가 살아있음을 느꼈습니다. 교회를 세워본 사람은 압니다. 교회를 개척해본 사람, 교회를 지어본 사람, 교회를 지켜낸 사람은 압니다. 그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에 대한 감정, 그건 생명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살아있습니다. 송탄교회는 살아있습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이 교회를 통해서 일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베짱이라는 곤충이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놀고 먹는 곤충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아닙니다. 이 베짱이라는 곤충은 포식자에게 들킬 위험을 무릅쓰고 암컷을 부르기 위해, 번식을 위해 생명을 걸고 울고 있는 겁니다. 그 울음은 게으름의 울음이 아니고 사명의 울음이에요. 오늘 말씀 속에 한나도 그렇습니다. 한나가 그렇게 울고 있습니다. 아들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태문을 닫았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가지고 그 눈물을 허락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우리의 삶의 고난에도, 우리의 삶의 눈물에도 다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을 깨닫기 전까지는 고난은 그냥 비극이죠. 하지만 목적을 깨닫는 그 순간 그 고난은 사명이 되고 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어떤 목적을 가지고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걸까요? 때로는 우리 인생에 어려움들이 찾아오는 걸까요?
사무엘상 2장 25절을 보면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판결하시려니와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나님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더라. 엘리의 집안에 대하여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거룩의 질서가 무너지고 예배 영광이 사라지자 하나님이 죽이기로 뜻을 정했다. 여호와께서 그로 성퇴하지 못하게 하시니, 성퇴치 못하게 하시니 그 대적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동하며 번민케 하더라. 지금 한나라는 한 여인의 태의 문을 하나님이 닫고 열어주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브닌나라는 여인을 통해서 한나를 격동, 분노와 서러움과 한이 있는 여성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엘리의 가문, 거기는 죽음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한나의 가정에는 사명이 찾아옵니다. 둘 다 막혔어요. 엘리의 집안도 막혔습니다. 그러나 엘리 집안은 통곡이 없습니다. 눈물이 없습니다. 그러나 한나의 집에는 눈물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막힘을 통해서 새로운 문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한나는 울었고 엘리는 방치했습니다. 눈물은 생명을 낳았고 방치는 심판을 낳았습니다. 하나님의 목적, 그것은 무엇일까요? 도대체 이 눈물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전능하심을 잘 보여주지 않습니다. 하나님 못하실 게 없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가끔 우리의 삶 속에 개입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에게 말합니다. 네 하나님 어디 계시는데? 예수 믿고 왜 그따위로 사는 거야? 힘들고 가난하고 물질에 쪼달리면 주변 사람들이 조롱합니다. 하나님이 전능하시면 물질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님은 물질을 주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목적을 가지고 일하시는 분이에요. 목적 없이 그분이 전능함을 뽐내기 시작하면 뭐 이런 사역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사역이 필요하지 않다고요. 하나님 우리에게 축복하시면 우리가 무슨 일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분의 전능함을 보이시기보다 하나님은 침묵하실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목적을 이루기 위한 침묵이에요. 여러분, 한나에게 태문을 닫았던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태문을 닫은 이유가 뭘까요? 그 목적이 사무엘을 얻는 것일까요? 아이 태중에 아들 하나 낳는 것이 이 한나의 꿈이고 그 한나의 그 꿈을 이루어줄 능력이 없어서 태의 문이 안 열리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은 자녀 한나 달라고 하는 한나의 기도에 응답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한나 너 하나를 얻고 싶어하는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한나를 얻고 싶은 거예요. 고난이 찾아와서 내 자녀 문제, 내 물질 문제, 내 건강 문제 때문에 울면서 하나님 고쳐달라고, 내 자식이 왜 이렇게 하나님 방치하시는 거냐고 통곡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난 너를 얻고 싶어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한나를 하나님 얻고 싶으셨습니다. 기도하는 한 사람, 그 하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하나, 그 하나를 얻고 싶으셔서 한나에게 눈물을 허락하신 겁니다. 25년의 시간 동안 하나님은 저를 원했어요. 저는 부흥을 원했습니다. 저는 성장을 원했습니다. 저는 성도들을 원했어요. 그런데 주님은 저를 원했어요. 여러분들에도 마찬가지 아닐까 싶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얻고 싶어 하십니다. 여러분을 찾고 싶어 하십니다. 하나님은 먼저 한나를 깨우셨죠. 눈물의 기도로 정결케 하십니다. 그리고 한나를 예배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보내십니다. 한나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들을 주십시오. 내가 아들이 없어서 이런 내가 고난과 또 저런 첩에게 내가 이런 무시와 갈시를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내 인생 왜 이렇게 초라하고 비참합니까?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지 않습니까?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막 기도하고 있는데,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2장 10절을 가보게 되면 엘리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여러분, 행실이 나쁜 사람은 여호와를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알려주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이 뭔지 잘 모르겠다. 하나님이 도대체 뭐야 도대체. 여러분, 하나님을 찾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그냥 그분 뭐 알아가 아니라 그분의 마음, 그분의 심정을 알고 읽는 거예요. 자, 엘리의 아들들이 있는데 얼마나 불량자냐면 하나님께 드린 제사를요, 제물을 갖다 자기들이 먼저 먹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전에 자기가 먼저 갖다 먹어요. 교회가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이 없으면 교회는 무너지고 마는 겁니다. 내가 아니라 하나님 그분의 마음을, 그분의 심정을 살피면서 그분을 경외하며 그분을 우리가 합당하게 영광을 돌리는 마음으로 우리 송탄교회가 준비되어야 합니다. 지금 이 한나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가서 그 브닌나가 격동하는데도 불구하고 집에서 땡깡을 부리고 울고 나 이제 교회 안 나가, 하나님 같은 거 내가 안 믿을 거야, 그럴 수 있는 여인이 그의 남편 엘가나를 쫓아 실로에 있는 회막으로 갑니다. 그리고 회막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기도하는데 하나님, 한나가 울면서 아들 달라 기도하는데, 아들 달라고 울면서 기도하면서 또 밤새 기도하고 또 가서 또 밤새 또 아들 달라 기도하는데 보니까 엘리 제사장은 뒤에서 졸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두 아들 누굽니까? 홉니와 비느하스는요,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을 가져가 자기 마음대로 갈취해서 먹는, 그리고 성전에 예배하고 있는 여인들을 간음하는 이런 악한 일을 보는 겁니다. 한나가 아들 없어서 서러워서 울고 있다가 보니까 하나님의 성전에서 제사장이라는 그 집안이, 그 자녀들이 그 꼴을 하고 있는 걸 보고 한나의 마음이 너무너무 속상한 겁니다. 하나님, 나만 아들 없는 줄 알았더니 주의 전에도 아들이 없군요. 주의 종다운 종이 없군요. 갑자기 나의 아픔에서 하나님의 아픔을 보는 여인이 되고, 그 시간 통하여 하나님 내게 아들 주시면 하나님께 아들 바칠게요로 기도가 바뀌어버립니다.
내 눈물, 내 아픔만 기도했던 사람이 하나님의 아픔, 하나님의 눈물을 헤아릴 줄 알게 된 거죠. 하나님은 그 한나의 기도, 먼저 한나를 얻으신 다음에 한나를 통하여서 그 기도를 통하여 사무엘을 허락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 가정, 우리 교회를 그렇게 사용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은요, 사람이에요. 교회 건축의 목적은요, 거룩한 사람을 세움이에요. 함성 2025의 거룩한 목적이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하나님은 거룩한 사람의 송탄교회에 세워지기 원하는 겁니다. 십자가의 목적이 무엇이었습니까? 십자가의 목적이 없습니까? 십자가의 목적은 나를 얻는 것입니다. 나를 살리는 겁니다. 나를 구원하시는 거였습니다. 바울의 가시, 바울은 자기의 육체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고쳐달라고. 그러나 주님은 고쳐주지 않으셨어요. 왜요? 바울의 가시조차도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고난, 눈물에는 반드시 뭐가 있어요? 목적이 있다. 그 목적은 뭐예요? 바로 여러분을 얻는 겁니다. 여러분을 얻었다는 건 어떤 건 줄 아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얻었다는 건 여러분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자 하는 자가 되었다라는 뜻이에요. 나밖에 모르는 사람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싶어하는 사람하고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겠어요? 내 자식, 내 물질, 내 건강, 내 감정, 그것만 체크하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목적에 대하여 관심을 두는 사람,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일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얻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싶어하는 그 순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 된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싶어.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어. 하나님, 목적은 필요 없어요. 그냥 내 자식 잘 되게만 해주세요. 그냥 내 자식 문제만 없게 해주세요. 내 자식 형통하게만 해주세요. 이건 정말 기초적인 신앙생활입니다. 우리 청년들과 우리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고난을 해석하십시오. 고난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해석하시란 말이에요. 고난은 심판이 아니에요. 눈물은 심판이 아니라고요. 눈물은 하나님 나를 준비시키기 위한 방법입니다. 내 인생의 풍랑은 나를 망하게 하려는 게 아니라 더 빨리 가게 하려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이 풍랑 인연하여서 더 빨리 갑니다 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주님이 고난을 통해서 나를 정결하게 하시고 나를 비워내고 세상으로부터 자유한 자로 만들어가요. 예수 믿으면서 세상에 대한 욕심이 사라지는 거 잘 믿고 있는 겁니다. 고난을 통해서 나를 준비시키신다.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를 준비시키신다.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 한나를 보니까 예배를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예배 시간 여러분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예배 시간 10분 전에 오는 사람하고 10분 후에 오는 사람하고 예배의 감격이 달라져 버려요. 예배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져 버립니다.
여러분, 한나가 실로에 올라가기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브닌나가 격동합니다. 아들은 없습니다. 완전히 지금 인생이 밑바닥입니다. 얼마나 분통이 터지는지 몰라요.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해 주지도 않아요. 그런데도 끝까지 한나는 예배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사람 보면 시험 듭니다. 현실은 모순이고 현실은 낙심 문제, 낙심밖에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나는 끊임없이 하나님만 바라보았습니다. 여러분, 예배는 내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감이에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을 다시 붙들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준비시킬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큰 그림을 그리십시오. 여러분, 내 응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싶어하는 것, 그것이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는 내게 주신 고난의 의미임을 꼭 기억하시고 내가 목적을 알아야 돼요. 그럼 지금 하나님의 목적이 뭘까요? 우리 함성 2025를 허락하신 목적이 뭘까요? 거룩한 사람을 세우기 위함이었다. 저는 째데크라는 말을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째데크. 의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의지, 하나님의 목적, 그것을 알고 싶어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께서 너는 내 사람이구나, 내가 너를 얻었다라고 말씀할 수 있는 모습이에요. 말을 할 때도, 여러분 행동을 할 때도 내 말이 내 행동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고 있는지 살피시는 사람 되셔야 합니다. 한나의 기도는 처음에는 뭘 위한 기도였죠? 아들을 얻고자 하는 기도였습니다. 근데 시간이 흐르면서 뭘 얻고 싶어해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고 싶어하는 기도가 되어집니다. 여러분들도 내가 원하는 걸 이렇게 구해서 받는 것이 신앙이라 생각하신다면 그걸 넘으셔야 돼요. 기도의 목표는 응답을 넘어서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내가 갖게 되는 친밀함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오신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을 얻으려고 오신 분이에요. 다시, 하나님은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오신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친밀한 나의 자녀로, 나의 백성으로, 나의 사람으로 얻고 싶으셔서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한나를 통해서 시대를 여셨습니다. 여러분의 눈물이 멈추는 그곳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로 서 있게 될 겁니다. 우리 송탄교회 이제 주의 마음을 알게 될 겁니다. 이제 송탄교회 성도들이 주의 마음을 품고 달려가게 될 겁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고난의 끝은 소명이다. 시작. 눈물의 결과는 헌신이다. 기도의 목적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다. 우리 송탄교회의 목적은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이루어드리는 것입니다. 그런 교회가 될 겁니다. 우리가 함성 2025 정말 하나님의 이 목적을 위해서 달려왔습니다. 오늘 찬양 가사 가운데 그런 찬양 가사가 있더라고요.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은 선한 것이 전혀 없습니다. 그 찬양인데 선한 게 없다고? 이 선한 게 뭐냐면 하나님의 계획이란 뜻이에요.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이 하나 없습니다. 뭐가 없다고요? 선한 게. 선한 게 무슨 뜻이라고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목적이 하나도 없대, 내 마음에. 예수 믿는데 하나님의 목적 하나 없이 예수를 믿고 있는 거예요. 예수 믿은 지 20년, 30년 됐는데 하나님의 계획 하나 마음에 품지 않고 그냥 달려왔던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 그 찬양 가사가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앉아서 밑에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찬양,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어떤 말씀을 전하고 하십니까? 내 마음을 알고 싶어하는 사람이 이 예배를 통해서 세워지길 원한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이 주님의 마음을 알고 싶어야 합니다. 인생의 풍랑이 심판이 아니라 나를 준비시키기 위한 것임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내 눈물의 목적이 고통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실 사명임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공동체가 되길 원합니다. 이제 사람을 세우는 함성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목적이 이루어지는 함성이 되길 바랍니다.